요한복음 구 장 일 절에서 십이 절까지 이 말씀입니다. 예수께서 길을 가실 때에 날 때부터 맹인된 사람을 보신지라.
제자들이 물어 이르되 랍비여, 이 사람이 맹인으로 난 것이 누구의 죄로 인함이니이까? 자기니이까? 그의 부모니이까?
예수께서 대답하시되 이 사람이나 그 부모의 죄로 인한 것이 아니라 그에게서 하나님이 하시는 일을 나타내고자 하심이라.
때가 아직 낮이매 나를 보내신 이의 일을 우리가 하여야 하리라. 밤이 오리니 그때는 아무도 일할 수 없느니라.
내가 세상에 있는 동안에는 세상의 빛이로다.
이 말씀을 하시고 땅에 침을 뱉어 진흙을 이겨 그의 눈에 바르시고
이르시되 실로암 못에 가서 씻으라 하시니 실로암은 번역하면 보냄을 받았다는 뜻이라. 이에 가서 씻고 밝은 눈으로 왔더라.
이웃 사람들과 전에 그가 걸인인 것을 보았던 사람들이 이르되 이는 앉아서 구걸하던 자가 아니냐.
어떤 사람은 그 사람이라 하며 어떤 사람은 아니라 그와 비슷하다 하거늘 자기 말은 내가 그라 하니
그들이 묻되 그러면 네 눈이 어떻게 떠졌느냐.
대답하되 예수라 하는 그 사람이 진흙을 이겨 내 눈에 바르고 나더러 실로암에 가서 씻으라 하기에 가서 씻었더니 보게 되었더라. 그들이 이르되 그가 어디 있느냐? 이르되 알지 못하노라 하니라. 아멘. 네, 오늘 우리에게 주신 말씀은 날 때부터 맹인된 사람의 이야기, 태어날 때부터 맹인된 사람의 이야기에 대해서 예수님과 그 사람, 또 그것을 보는 사람들에 대한 이야기를 해주고 계십니다. 여러분, 날 때부터, 태어날 때부터 맹인으로 태어났다 한번 생각을 해보시죠. 어떻게 보면 굉장히 안타깝고 또 불쌍한 사람입니다. 굉장히 오랫동안 뭐 처음부터죠. 아예 모든 것들을 보지 못하면서 살아왔던 그런 사람. 그러니까 앞을 보는 것, 못 보는 것도 굉장히 안타까운 일인데 지금 어떤 상황이냐? 길거리에서 구걸을 하면서 살아가는 그런 신세로 살아가는 그런 사람.
근데 오늘 말씀은요, 이 사람의 책임, 이 사람은 왜 이렇게 되었느냐, 누구를 탓해야 되느냐, 아, 이런 이제 관점으로 말씀이 이제 진행되는 것을 볼 수가 아, 아, 있습니다. 아마 그 맹인으로 태어난 사람은 자기 스스로가 자기를 가장 많이 자책을 했을 거예요. 나는 왜 이렇게 태어났는가? 태어날 때부터. 그리고 죽고 싶을 정도의 마음이 들었을 겁니다. 그리고 태어날 때부터 이렇게 태어났기 때문에 또 이 죄의 문제라고 하기에도 굉장히 어려운 사람인 거죠. 세상에 태어났지만 희망이라고는 도대체 찾아볼 수 없는 정말 막막하고 답답한 그런 상황에 빠져 있는 그런 사람입니다. 지나가는 사람이 동전 몇 개 주는 것으로 살아갈 수밖에 없는, 여기에 관심이 있고 사람들이 도와주는 것에만 희망을 두고 살아가야 되는 낙심밖에는 남지 않은 그런 인생이 바로 태어날 때부터 맹인으로 태어난 그 사람이죠. 또 자신이 자신을 보면서 원망과 자책을 하면서 살아왔던 그런 인생이라고 할 수가 있습니다. 자신이 자신을 보는 것도 힘든데 더 힘든 게 있죠. 다른 사람이 나를 보는 겁니다. 지나가면서 저 사람은 또 어? 무슨 죄를 저, 저질렀길래 저렇게 큰 죄를 받고 있는가, 죄값을 받고 있는가 수근수근 하는 소리를 아마 들었을 겁니다. 남이 이렇고 저렇고 이야기하는 것을 들으니 얼마나 마음이 쉽지가 여러분 않은 거예요. 본문에서도 이제 제자들이 예수님께 묻는 겁니다. 여러분 이 절의 말씀을 좀 보시죠. 제자들이 물어 이르되 랍비여, 이 사람이 맹인으로 난 것이 누구의 죄로 인함이니까, 자기이니까 그의 부모니까, 이렇게 묻습니다. 이 지금 문제가 이 죄, 이, 이 죄의 문제가 그 맹인 자신 때문에 문제인 겁니까? 아니면 이 부모 때문에 문제인 겁니까? 라고 그렇게 묻고 있는 거죠. 여러분, 이 제자의 질문이 제자들의 질문뿐만이 아니라 우리도 여러분 이렇게 될 때가 있잖아요. 우리가 어떻게 고난을 받거나 어려운 일이 생겼을 때, 갑작스러운 어려운 일이 생겼을 때 우리에게 찾아오는 질문이 하나 있습니다. 무엇이냐면, 내가 무슨 잘못을 했기 때문에 이러한 일이 생겨나게 되는가 라고 하는 질문을 여러분 이 제자들만 한 것이 아니라 우리도 이런 일, 이런 고민과 이야기를 할 때가 있다는 거죠. 내가 무엇을 잘못했길래 나에게 왜 이런 일이 생기는가? 그러니까 이러한 생각들이 여러분 어, 필요하는 경우도 있습니다.
필요한 경우도 있어요. 그러나 모든 문제를 다 그렇게 접근하는 것은 조금 위험하다라고 할 수가 있는 겁니다. 모든 죄의 잘못을 나의 잘못이라고 생각하게 된다면 나의 죄책감과 자책감에 빠져서 헤어나올 수 없기 때문에 그런 거죠. 그래서 오늘 말씀해 보시면 예수님이 이렇게 대답을 하시는 것을 볼 수가 있습니다. 삼 절의 말씀을 좀 보시면 예수께서 대답하시되 이 사람이나 그의 부모의 죄로 인한 것이 아니라 그에게서 하나님이 하시는 일, 하나님이 하시는 일을 나타내고자 하심이라. 이렇게 예수님께서 이야기를 하시는 거죠. 그러니까 제자들이 생각하지 못했던 새로운 관점을 지금 예수님께서 말씀해 주고 계시는 거예요. 예수님의 관점은 지금 이 태어날 때부터 맹인된 사람을 통해서 하나님께서 뭔가를 하시고자 하는 분명한 의도와 목적이 있다라고 하는 사실을 그들에게 알려주는 겁니다. 그리고 지금 이 사람이 맹인이 된 것은 누구의 죄 때문이 아니다. 그리고 우연히 발생한 일도 아니라는 거예요. 그리고 이것은 하나님께서 하시게 될 일이다라는 관점을 그들에게 말씀해 주고 계시는 겁니다. 오늘 여러분 본문을 마주하면서 소경이 단지 눈을 떴다, 기적이다 라고만 말씀이 이야기해 주시는 것이 여러분 아니라 더 깊은 뜻을 우리가 말씀에서 찾아낼 수가 있어야 되는 거죠. 이 태어날 때부터 소경이었다라고 하는 이 사람, 이 사람은 원래 어떤 사람을 의미하고 있느냐? 모든 것에 대한 소망이 없는 사람, 무엇도 볼 수 없는 자기의 힘으로 아무것도 할 수 없는 사람의 대표적인 사람을 묘사하고 있는 겁니다. 그 예수님께서 그 죄인을 찾아오셔서 어, 보게 하시는, 빛을 드러내시는 그런 사건이라고 할 수가 있는 거죠. 우리가 여러분 요한복음을 보시면서 예수님이 자기 일을 계시하면서 가장 많이 사용했던 비유 중에 하나가 자기가 빛으로 오셨다라고 하는 말씀입니다. 그리고 내가 빛으로 왔다라고만 선언을 하시는 게 아니고 지금 그 소경의 눈을 열어서 그 소경이 볼 수 있도록 하시는 예수님의 능력, 그 복음의 능력을 깨달아야 한다라고 하는 것을 보여주고 있는 겁니다. 그저 내가 빛이 왔으니 나를 보고 믿어라 라고 말씀하시는 것이 아니라 실제 그 소경의 눈을 열어서 볼 수 없는 것들을 보게 하시고 소망이 없는 자들에게 소망을 보여주시는 그 능력을 행사하시는 예수님을 보라는 거죠. 또 이 소경이라고 하는 것은 영적인 소경입니다. 인간의 죄로 인해서 보지 못하는 것을 봐야 하는 것을 보지 못하고 있는 그런 상황. 근데 예수님께서는 이 문제에 대해서 죄로 접근하지 않고 부모의 문제로 접근하지 않고 의학적인 문제로 접근하지를 않고 하나님의 사역으로 접근해서 말씀해 주고 계신 것을 볼 수가 있는 거예요. 그동안 죄의 문제로 어두워져 있었던 너의 문제를 예수 그리스도가 빛으로 나타나 그것을 보게 해주시겠다, 새로운 눈을 뜨게 해주시겠다라고 접근을 하고 계시는 거죠.
그리고 하나님의 역사가 그에게 나타날 것이다 라고 예수님은 말씀하고 계시는 겁니다. 또 한 가지 여러분 우리가 살펴볼 관점이 있어요. 오늘 말씀에 등장하고 있는 사람들은 다 소경의 과거에만 관심이 있었습니다. 과거에 무슨 잘못을 했길래, 과거에 부모가 어떠한 일을 했길래 이 사람이 이러한 죄값을 받는가에 대해만 정죄만 하고 있는 모습을 볼 수가 있습니다. 근데 반면에 예수님께서는 어떻게 하시느냐? 그 사람들에게 앞으로에 있을 미래에 대한 하나님께서 하실 일에 대한 말씀을 예수님께서 하시는 거죠. 이것을 볼 수 있는 안목이 너희들에게 필요하다라고 말씀을 하고 계시는 겁니다. 그리고 오늘 이 소경을 예수님께서 어떻게 고치시느냐? 육 절에 보니까 땅에 침을 뱉어 진흙을 이겨 소경의 눈을 바르시는. 그리고 칠 절에 보면 실로암에 가서 씻으라라고 예수님께서 말씀을 하시는 거죠. 여러분, 이 예수님께서 치료하는 방식의 사실을 그 모습을 보고 있었던 사람들조차 받아들이기 참 어려운 일이잖아요. 지금 눈이 보이지 않는 사람에게 땅에 침을 뱉어 진흙을 이겨 그 사람의 눈에 바른다? 이것을 감, 이해할 수 있는 사람이 별로 없었을 겁니다. 굉장히 황당한 일이었을 거예요. 거기다가 눈도 안 보이는데 진흙으로 이긴다는 것은 더더욱 보이지 않게 하는 것일 뿐만 아니라 이 사람이 보이지도 않는데 실로암까지 가는 것도 어려운 일입니다. 근데 말씀을 보니 이 맹인된 자가 예수님의 말씀에 그 순종을 해서 그 일들을 다 감당해 내고 있는 것. 그러니까 사람들은 그것이 예수님의 행동과 모습이 전혀 맞지 않는다라고 행동을 했지만 그것을 순종해서 실로암에 다녀온 소경이 눈을 떴다라고 하는 사실을 다 같이 보게 되어지는 현장이라고 할 수가 있는 거예요. 그리고 오늘 말씀 여러분 사 절에 보면 예수님은 이렇게 이야기를 하세요. 때가 아직 낮이매 나를 보내신 이의 일을 우리가 하여야 하리라. 밤이 오리니 그때는 아무도 이 일을 할 수, 일할 수 없느니라. 이렇게 이야기하십니다. 오늘 말씀해 보시면 여러분, 말씀이 단수의 형태에서 복수의 형태로 가고 있는 것. 그러니까 나를 보내신 일을 우리가 하여라 하리라. 이렇게 이야기를 하고 계시는 것을 볼 수가 있습니다. 그러니까 예수님이 하신 일들을 함께 감당해야 한다라고 이야기를 하는 거죠. 남의 이야기로 또 남의 어려움을 보면서 그냥 이야기거리로만 이야기하지 않고 고난 중에 빠져 있는 사람을 함부로 정죄하지 말고 그 사람을 위해서 해야 될 하나님의 일을 위해서 내가 할 일을 알고 너희도 그 일에 함께 동참하라라고 그렇게 이야기를 하고 계십니다.
때로는 우리에게 여러분 고난이 올 때가 있잖아요. 갑자기 찾아오는 어려움이 찾아올 때가 있습니다. 또 불의의 어떠한 일로 어려움을 당해 있는 이웃, 성도들을 볼 수가 있습니다. 우리의 눈이 그를 정죄하거나 함부로 이야기하는 것이 아니라 하나님께서 그 일을 통해서 어떻게 행하실 거에 대한 마음을 가지고 함께 기도할 수 있는 자가 되어야 된다라고 말씀은 우리에게 알려주고 계시는 겁니다. 그리고 그 아픔과 고난이 끝이 아니라고 하는 것, 그리고 하나님께서 어떻게 그 사람을 회복시키실 것인가에 대한 하나님의 일을 보아야 한다라고 하는 시각을 가지고 함께 기도할 수 있는, 또 그들을 도울 수 있는 것에 대해서 도울 수 있는 그런 마음을 가지라 라고 하는 말씀을 가지고 우리 주위에 있는 이웃들 또 성도들의 아픔을 돌아보면서 기도하고 그들이 하나님의 일을 만날 수 있도록 함께 마음을 모을 수 있는 저와 여러분들 되어지시기를 예수님의 이름으로 축복합니다. 기도하겠습니다. 하나님 아버지, 또 우리 주위를 둘러보면 뜻하지 않는 고통과 어려움 가운데 빠져 있는 사람들이 있습니다. 또 예수님께서 오늘 말씀하셨듯이 그 상황이 하나님께서 하시는 일이 되게 하여 주옵소서. 하나님의 말씀에 따라 순종하게 되어질 때 날 때부터 맹인이었던 자가 볼 수 있는 믿음을 갖게 하여 주옵소서. 먼저는 영적으로 어두웠던 자들이 예수님을 만나 새로운 눈을 뜰 수 있도록 주님께서 인도해 주시고, 그 고통 가운데서 또 헤어나올 수 있는 능력이 또 하나님께 있음을 믿고 믿음으로 나아갈 수 있도록 인도하여 주옵소서. 무엇보다 순종을 통해서 하나님께서 이루어 가시는 역사를 보는 우리 모두가 되게 하여 주옵소서. 예수님의 이름으로 기도드리옵나이다. 아멘.